자, 여러분 그 다음에 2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때 뭐예요? 이 문제의 유형을 보니까 또 치환이죠. 치환할 때 여러분 잘 보세요. 얘를 기준으로 하지 말고 약간 틀리지? 이 루트 안을 기준으로 봐. 그게 훨씬 쉽습니다. 얘를 뭐라 그래? 얘를 t로 가자. 그럼 여러분 얘 뭐 됩니까? t-10이 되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때 t는 조건이 있죠? t는 뭐야? 0보다 크거나 같다. 무조건 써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왜? 하다 보면 t가 음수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 뭡니까? 생각할 필요 없이 과감히 버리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정리 한번 해보죠. 뭐 나옵니까? t-10에 플러스 루트 t는 얼마 나옵니까? 20 나오죠. 그쵸? 루트만 남기고 전부 다 이항시킵니다. 자, 마이너스 10 넘기니까 얼마 나와요? 플러스 10 나오니까 더하니까 30 나오고요. t를 넘기니까 뭐 됩니까? 마이너스 t가 나오고요. 양변을 뭐 합니까? 제곱한다는 거죠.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얼마 나옵니까? t는 얼마 나와요? t제곱 마이너스 60t에 플러스 900이 나오죠. 네, 별로 좋은 징조 같지는 않아요. 그죠? 뭡니까? t를 넘기니까 얼마 나옵니까? 얼마 돼요? 마이너스가 되지. 뭐 됩니까? 마이너스 61이고 이게 0이 나온다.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이거? 아, 와우 와우.
아, 네.
빨리 찾아봐. 돼 안 되냐?
25랑 36.
<gasps> 간지난다. 그쵸? 돼요. 진짜 되네. 우와. 6, 6, 36. 5, 25. 6 곱하기 5는 30. 3, 30은 900. 된다는 거죠. 여러분 뭐합니까? 박수 쳐. 그렇죠. 왜 안 쳐? 좋습니다. 여러분 뭐 하면 돼요? 둘 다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 그럼 뭡니까? t제곱은 36 아니면 뭡니까? 25죠. 네, 음수 있냐 없냐? 없죠. 네, 굉장히 서글픕니다. 좋다 말았죠? 음수 나오면 이야! 이러고 지우는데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냥 합시다. 예, 미안. 여러분 t는 뭡니까? 이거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0인데 얘가 36 나오는 경우죠. 먼저 이거 좀 하는 겁니다. 그죠? 뭐 30 넘깁니다. 마이너스 뭐 나와요? 마이너스 26 나오거든 0이라는 거죠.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 돼요? 안 돼요?
예.
근데 여러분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왜냐면은 봐봐. 선생님 보이시죠? 이거 하면은 뭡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는 얼마 나와요? 26 나오지. 그잖아? 뭐 하면 돼?
<laughs> 뭐야, 왜 벌써부터 보고 있어? 씨발 진짜 해봐야지. 얼마야? 26 더하기 이거 얼마입니까? 26 더하기 10 얼마야? 36이라는 거죠. 이거 얼마야? 루트 36 따라하지 마! 6이라는 거죠. 더하니까 얼마? 나왔어 안 나왔어? 비극적이죠?
함수 안 했어요.
네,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예, 26, 예, 36 버리라는 거죠. 맞습니까? 버립니다. 36 버리고 자 20으로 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2 이거였죠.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25일 때입니다. 그럼 여러분 넘기면 얼마 나와요? 넘기면 얼마 나옵니까? 15 나오죠. 얘는 15고 얘는 아까 25였지? 더하기 얼마입니까? 5니까 얼마 나와요? 20 나오네요. 된다는 겁니다. 넘겨볼까요? 마이너스 15죠? 얼마입니까? 5하고 3이고 맞불이라는 거죠. x는 얼마입니까? 5이거나 x는 마이너스 3이야. 알겠죠? 뭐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여러분 t값은 우리가 만든 거야. 알겠죠? X를 구해야 됩니다. 이해 가죠? 좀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번, 4번 풀어봐. 자, 여러분 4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4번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루트 안에 있는데 또 뭐가 있어요? 분수가 되어 있죠. 치환 한번 해보죠. 뭘 치환할까?
네, 루트 X.
네, 여러분 루트를 그냥 다 잡고 하자. 그냥 상관없으니까. 얘를 치환하겠습니다. 자, 루트 x 플러스 9를 t라고 치환한다. 여러분 또 t는 뭐야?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 이유는 뭘까? 일단 앞에가 플러스야 이거. 그쵸? 얘가 절대 음수 나올 수가 없죠. 무조건 플러스니까. 0은 가능하죠. 그러니까 t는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뭐 됩니까 이거? 얘가 t죠? t분은 얼마 나와요? 10이 나옵니다. 얘는 t죠? 예, t 마이너스. 넘기고 뭐랍니까? 마이너스 3은 0이다. 양변에 뭘 곱할까? 네, t를 곱합니다. 자, 그러면 t를 곱하니까 뭐 됩니까? t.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아, 이게 분모에 있구나. 성민이 왜? T가 분모에 있죠. 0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t는 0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곱하면 t를 양변에 t를 곱할 거예요. 네, t 곱합니다. 뭐라 합니까? T제곱 마이너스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3t에 마이너스 12 0이라는 거죠. 인수면 돼, 안 돼? 됩니다. 어떻게? 5하고 2 또 맞불이죠. 그러니까 t는 뭐야? 5거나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2 버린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t는 5입니다. 이게 뭐라고 얘가? 이거 5라는 거죠. 양변을 뭐 합니까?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그럼 얼마입니까? x 플러스 9는 25 나옵니까? 넘기가면 x는 16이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끝내면 돼, 안 돼? 반드시 확인한다. 알겠지? 자, 여러분 넣어보세요. 16 넣으면 25 나오죠. 루트 25 얼마입니까? 5 마이너스 2는 3 나오죠. 답은 맞다라는 거죠. 자, 그 아래 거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자, 유제 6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유제 6번 조금 복잡하죠. 루트 안에 x가 있으니까 무슨 방정식이다? 네, 무리 방정식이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니까요, 이 모양과 이 모양 굉장히 비슷하죠. 둘 중에 하나를 치환합시다. 뭘 치환할까?
오른쪽.
오른쪽이요? 좋습니다. 여러분, 얘를 t로 치환할까? 그러면 t는 무조건 뭐야? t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얘 뭡니까? t-1이죠. 여러분, t-1도 어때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바로 얘랑 얘 짬뽕 시키면 뭡니까? t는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무조건. 그죠? 왜? 교집합이니까. 맞습니까? 좋아요. 자, 합니다. 뭐 합니까? 얘 루트죠. 아, 복잡해. 얘 루트죠. 얘는 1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 합니까? 루트를 하나씩 없애야 돼요. 얘 넘깁니다. 그러므로 루트 t-1은요, 1- 루트 t가 되겠죠. 아무래도 뭐 합니까? 양변에 제곱한다. 제곱, 제곱. 자, t-1은 뭐랑 같습니까? 1 플러스 t의 마이너스 2의 루트 t라는 거죠. 맞습니까? 자, tt 사라집니다. 마이너스 어때요? 사라지죠? 마이너스 2. 자, 뭡니까? 1. t는 얼마입니까? t는 1이라는 거죠. 맞냐? 맞아요? 근데 원래 t가 뭐였습니까? t가 뭐였어요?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였죠. 얘가 1입니다. 넘기면 뭐답니까? 3 나오죠? 는 0입니다. 두 근의 합 뭡니까? 근과 계수 관계 뭡니까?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답은 마이너스 2. 자, 여러분 그 앞에 무리방정식 끝났고요. 이제는 두 번째 무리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여러분 활용은 뭐냐면요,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루트 x 플러스, 봅시다. 루트 x는 x 플러스 k다. 여러분 x를 구하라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얘가 실근의 개수를 갖는데 이것을 k의 범위에 따라 조사를 했죠. 뭔 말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이런 거 같으면 100% 뭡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여러분 아시죠? 방정식을 풀 때 함수로 풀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얘는 방정식이죠. 하지만 선생님이 앞에다가 뭘 붙이면 는 y를 붙이면요, 얘는 함수입니다. 이 뜻이 뭔지 알아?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하고 뭡니까? y는 x 플러스라는 그래프가 둘이 만난다, 이 말입니다. 그쵸? 한번 여러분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이거 한번 그려보죠. y는 루트 x. 무슨 그래프입니까? 무리함수예요. 무리함수. 여러분 무리함수 그리는 거 되게 간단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 기억이 안 나요. 괜찮습니다. X에 음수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절대 안 됩니다. 왜? 실수의 성질이 위배되죠? 0 돼 안 돼? 된다는 겁니다. X 0 넣어볼까? 얼마 나옵니까? 0 나옵니다. X에 1 넣어볼까? 뭐 나옵니까? 네, 1 나옵니다. X에 2 넣어볼까? 뭐 나옵니까? 네, 루트 2니까 뭐 모르고요. 자, 4. 4 나오면 얼마 나옵니까? 네, 4 나오면 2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래프를 그리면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여러분 이 아래 있어 없어? 아래가 없다라는 거죠. 그쵸? 좋습니다. 자, 두 번째 y는 x 플러스 k를 보죠. 자, 여러분 y는 x 플러스 k 무슨 방정식입니까 이거? 딱 보니까 뭐예요? 직선의 방정식이죠? 기울기 얼마? K는 뭐야? Y 절편이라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만약에 K가 0이면 어떻게 돼요? 그래프 이렇게 나오죠. 조금 뭐야 잘못 그렸네요. 네. 기울기 일차 안 보이죠? 얘죠, 얘. 맞습니까? 맞습니까? 여기 지나죠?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양이 조금 잘못됐는데요. 얘 원래 모양 끝나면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K가 0일 때 어때요? 얘는 몇 점 만나? 두 점이죠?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K는 0일 때 어때요? 실근 X가 두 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게 실근의 개수예요. 맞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 보자. K가 올라가 봐. 그럼 얘 둘이 만나냐 안 만나냐? 실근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죠. K가 이렇게 내려가 봐. 어때요 여러분? <clears throat> 한 점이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요. 얘를 판별을 하는데 이제 대충 모양은 판별했죠. 그죠? 모양의 기준은 뭐냐면 여러분 이겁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여러분 보세요. K가 0일 때 어때? K가 0일 때는 두 점이죠. 근데 K가 0보다 작으면 이거지. 여기 안 만나지? 만나죠? 여러분 K가 0보다 작으면 어때요? 실근이 무조건 한 개입니다. 그건 알겠지? 그림만 봐도. 좋습니다. 첫 번째, K가 0보다 작으면 뭡니까? 실근 몇 개? 실근 한 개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봅시다. K가 0일 때 어때? 0일 때 실근 몇 개 나왔어 아까? 실근 두 개 나왔죠. 언제까지입니까? 얘가 접할 때까지. 접할 전까지만. 그럼 여러분 접하는 건 뭐예요? 접하는 건 뭡니까? 얘를 쓰는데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뭡니까? 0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뭐만 좀 보세요 여러분. 봐봐. 아까 이거였지. 얘를 2차 방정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만들 수 있어요. 무조건 제곱시키면 돼요. 자, 한번 제곱 한번 해보죠. 얼마나 나옵니까? 여기를 제곱에 제곱을 하면요. X의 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k제곱은 얼마 나와요? X 나오죠. 맞습니까? 그럼 뭐야? X 넘깁시다. X 넘기면 뭐 나옵니까? 가로치고 x에 마이너스 1 나오죠. 1은 0이죠. 이게 뭡니까? 2차 방정식이죠? 판별식 얼마 나와야 돼? 0 나와야 됩니다. 그쵸? 근데 k가 무슨 값? 이때 k 값은 양수죠. 양수로 구해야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이거 얼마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이죠? b제곱 얼마입니까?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는 1이죠? c가 얼마입니까? k의 제곱이 무조건 0 나와야 된다. 전개하니까 4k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 제곱은 0. 자, 여러분 어때요? k제곱 두 개 나왔죠? 네, 사라집니다. 아, 좋아요. 넘기면 얼마 나온 거? k는 4분의 1 나오죠? 그쵸? K는 4분의 1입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K가 4분의 1일 때 접하니까 여러분 어때요? 실근이 한 개는 또 뭐였습니까? 하나 더 있어요. 뭐일 때? K가 4분의 1일 때죠. 맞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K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일단은 실근이 두 개인데 뭐보다 작아야 돼? 네, 4분의 1보다 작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K가 4분의 1보다 크면 어때요? 붕 뜨죠? 둘이 만나 안 만나? 절대 안 만나. K가 4분의 1보다 크면요, 실근이 있게 실근이 빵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한다. 실근에서 물어보면 무조건 뭘 그립니까? 그래프를 그립니다. 대신 정확하게 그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 K 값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프를 파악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기점이 뭐야? 접할 때 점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찾기 쉬운데 접할 때 점은요 좀 찾기 어려워요. 뭐 합니까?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거 외에는 공식이 따로 없어요. 무조건 그래프를 그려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를요 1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또 아까랑 비슷한 문제죠? 자, 이거의 실근의 조건을 구하랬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요, 이 왼쪽은 루트죠. 오른쪽 뭡니까? 그냥 1차식입니다. 자, 뭘 그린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앞에 y를 붙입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뭡니까? Y는 얼마예요? 루트 x 플러스 2가 나오죠. 두 번째는 뭡니까? y는 x 플러스 a가 동시에 만나는 구간이 바로 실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려보죠. 여러분 그래프는 정확하게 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루트 x 플러스 2 어떻게 그려? 되게 쉬워요. x에 뭐 넣으면 0 나올까? 근데 마이너스 2라는 거죠. 네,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2. 여기 지나죠. 마이너스 1 넣으면 돼요? 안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루트 1 나오죠. 네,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지납니까? 예, 1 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0 넣으면 얼마예요? 루트 2 나오죠? 예, 그래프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프는요, 대충 그래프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여러분 뭡니까? y는 x 플러스 a. 어떤 그래프 나와요? 직선이죠? 직선인데 여러분 기울기 얼마입니까? 기울기 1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나와요? 기울기 1이고 만약에 a가 0이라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몇 점이에요 이건? 한 점이라는 거죠. 그럼 보세요. a가 증가하면 증가해서 이게 위로 올라오죠. 그쵸? 어떨 때 얘가 이렇게 지날 때 뭐 됩니까? 여기 두 점 지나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뭐예요? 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0이라는 거죠. 여러분 마이너스 2,0 넣어볼까? 이게 뭡니까? 이 점 지날 때 얘 그래프는요, x에 마이너스 1을 넣고 y에 0이면은 a는 얼마일까? 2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갑니까? A가 2일 때 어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죠. 맞습니까? 언제까지? 언제까지? 한 점에서 접할 때까지. 그럼 여러분 어때요? A가 2보다 작으면 어때? 얘는 무조건 한 점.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일단 우리가 이 점이 보이시죠? 이거?
접할 때 이때 여기가 a 값이죠. 이 a 값 파악하기 위해서 뭐 합니까? 2차 방정식 만들어야겠죠. 자, 만듭니다. 원래 식이 이거였죠. 양변을 뭐 한다? 제곱을 한다. 2차식 만들기 위해서. 얼마 나옵니까? x 플러스 2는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이죠. 넘깁니다. 얼마 나옵니까? 넘기니까 이렇게 나오죠. x의 제곱 플러스 가로치고 x의 2a 마이너스 1이고요. 뭐 됩니까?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가 0이라는 거죠. 자, 판별식입니다. 판별식 뭡니까? 이거의 제곱이죠. 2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2가 무조건 0이 나와야 된다. 자, 식을 경계를 잘 그어야 돼요. 자, 풀어보자 한번. 이거 얼마 나옵니까? 4a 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나오죠. 그죠? 성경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4a 제곱 마마 뿌리니까 플러스 8 나오죠. 맞습니까? 이제 둘이 사라지죠? 얼마나 더하니까 a는 얼마입니까? A는 4분의 9가 나온다. 맞습니까? A가 여기 어때요? A가 4분의 9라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4분의 9일 때 어때요? A가 4분의 9일 때 또 한 점이죠? 맞습니까? 네, 또 한 점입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4분의 9보다 어떻습니까? 4 봐봐. 2보다 봐봐. 두 점에서 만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일단은 2보다 큰 어떨 수 되겠죠? 근데 뭐예요? 얘가 4분의 9를 만나기 전까지는 두 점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리고 A가 4분의 9보다 크면 어때요? 또다시 점이 어때요? 실근이 없죠? 만나지 않으니까 실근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죠? 이게 조건입니다. 정리하시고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유제 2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죠. 자, 유제 2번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봐봐. 문제 보시죠. 루트 x 플러스 1이 a 마이너스 x를 만족할 때 실근이 존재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랬죠. 여러분, 일단은 실근이 존재한다. 잘 모릅니다. 뭘 그려봐야 돼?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죠. 여러분, 이제 초고속 그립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예요? 루트가 0 되는 거 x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고 0일 때 얼마입니까? 1이죠. 이 그래프는 이렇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럼 뭡니까, 여러분? 얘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랑 같죠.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입니다. 절편은 얼마입니까? A죠. 여러분, 기울기가 마이너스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맞습니까? 여기가 1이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또 마이너스 1 되겠죠? 그죠? 여러분, 이럴 때 어때요? 실근이 딱 하나 있죠. 얘보다 올라가면 어때요? 무조건 실근 하나 있습니다. 이거 내려가면 어때? 실근이 있어 없어? 실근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뭡니까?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얼마입니까? 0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뭐 누가? Y가 마이너스 x 플러스 a에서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얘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어쩔 때? 얘가 마이너스 1, 0을 지날 때 x에 마이너스 1로 얼마 나옵니까? 1 나오죠. 얘 얼마 나옵니까, 이거? 이거 얼마 나와요? 0 나와야 되지? 그럼 a는 얼마 나옵니까? A는 얼마요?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A가 어떻습니까? A가 어때야 돼요? 마이너스 1보다 일단은 같거나 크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얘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식은 있다는 겁니다. 근데 A에 누구로 말다? 최소값이지. 그러니까 A는 얼마입니까? 얼마야, 선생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다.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요. 뭐 고민할 거 없습니다. 오케이? 야, 근데 형이 맞지 않냐, 이거? 안 맞냐?
맞았대요.
맞죠?
아, 마이너스 2로 들었어요.
네. 마이너스 <laughs> 틀렸다고 그랬는데, 네, 형원이는 지금 굉장히 씁쓸한 표정을 짓고 있어. 뭐야, 그건 또.
Push me, and then just touch me, till I.